GS편의점 메뉴 안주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당면을 안에 넣었고요. 오, 고기 덩어리가 뭔가 후덕 후덕 후덕후덕 하면서 나오는데, 키친타올로 잡아서 뼈까지 칼집을 내서 안속 깊이. 소떡이도 구워야 되잖아. 뜨거워. 자, 이게 이제 바로 섞어주라고 그러거든요. 싹 섞어주고 소떡소떡 소스를 예쁘게, 잘해 이런 거. 지글지글 거리네요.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파이어로 완벽하게 훈연으로다가 느낌 살려주기. 보잘것없는 편의점 치킨 닭다리가 푸우 손을 거치면 근사한 요리가 된다라는 거. 네? 비주얼 살아있죠? 요거 다 해서 얼마? 오늘 30,800원 나왔습니다. 술값까지 다 해서요. 아이고. 아이고, 싸이. 요 고기 덩어리에다가 김치를 하나 싹 싸서 오모가리 김치찜 맛을 보겠습니다. 물을 좀 넉넉히 넣었는데 제 입에는 그렇게 짜지는 않아요. 네? 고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딱딱하네요. 근데 소스는 네, 괜찮은 거야. 밥 비벼 먹으면 진짜 한 6박 7일 굶고 먹기엔 괜찮은 것 같은데? 맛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맛없다 안 했습니다. 맛있어요. 대망의 소떡소떡. 이제 처음 먹어보거든요. 소떡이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떡이랑 소시지랑 왜 잘 어울린다 그래? 백종원 스타일로 좀 얘기해도 되나요? 헐, 재밌다.
떡을 따로 튀겼구나. 재밌네. 그냥 재밌는 맛이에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건 약간 초딩 입맛? 소떡이 소세지가 하나 모자라. 소스가 케찹 맛이 아니라 약간 옛날 우리 학교 앞에서 팔던 그 닭꼬치 양념에 약간 거기다 물엿을 확 엎지른 느낌? 달아요, 과하게. 오늘의 맥주는 아사히 슈퍼 드라이. 자, 이게 제가 특별 조리한 편의점 훈제 닭다리인데, 자, 먹어보겠습니다. 토치질을 해놔갖고 내가 불맛을 살렸어. 집에서 제가 이제 아끼는 소스통인데, 요번에 어떤 소스? 케찹 있고요. 장어 소스 있고요. 요거 간장, 맛간장 소스 있고요. 된장 소스 있고요. BBQ 양념 소스 있고요. 여기 스모크 전용 소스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양념 소스 말고, 요 스모크 전용 소스를 뿌릴게요. 스모크 전용으로다가. 날짜 안 지난 거지? 응? 여러분, 여기 6월 26일이라고 적혀 있는 거면 저기 생산연일이에요? 아니면 맛을 보면 돼. 약간, 맛이 약간 숙성된 맛이라 더 좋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 잔 더. 약간, 유통기한이 한 달밖에 안 지났으니까. 아유, 당면을 한번 먹어보자. 김치랑 당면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야, 진짜 이건 아니다. 약간 비린맛도 있고요. 약간 좀 급하게 출시한 느낌이 있다. 아, 오모리가 이런 실수 알아. 오모리 김치찌개집 가보신 분 있어요? 오모리 김치찜 집을 가면 김치찌개 굉장히 국물이 굉장히 시큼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김치찌개를 너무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었고, 오모리 김치 라면 나왔을 때, 오모리 라면 나왔을 때 제가 푹 빠졌었거든요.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오모리 김치찜이 드디어 이렇게 프리미엄 딱지를 달고 나왔는데, 모르겠어요. 약간 잘 모르겠어요. 김치 약간 찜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요즘 최초 공개할게요. 잘 모르겠어요. 이런 느낌이 그냥 밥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내 입에 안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어요. 술이나 먹을래요. 한잔합시다. 짠! 제가 실수했네요. 오늘 약간 전반적으로 좀 짜요. <laughs> 야, 내가 오늘 이렇게 밥 반찬들을 이렇게 사왔지? 원래 내가 사는 안주거리, 여기 안주거리 여기 있었네, 선배님들. 이제 메인 안주. 네, 여러분들 이제 시그니처, 시그니처입니다. 전식이 끝났습니다. 메인 안주 좀 꺼내 들어갈게요. 갓뚜기. 야, 오늘 육해공군 다 모였네. 새우깡으로서 해산물이 완벽하게 소화가 된 부분 아니에요, 선배님들.
요번 안주 같은 경우에는, 아, 그렇지. 또 편의점 요 캔 음식 먹을 때는 이 일회용 숟가락으로 먹어줘야 감성이 또 포텐 터지죠. 이 체리 먼저 먹겠다고 많이 싸웠지. 이것 때문에 이별한 여친 한 둘 있고 절교한 친구 한 셋 있지. 과일은 역시 돌이야. 그러니까 채팅창이 활기차서 좋아요. 자, 채팅 도배에서 벙어리 먹는 사람 제가 퀵비 한 장 드리겠습니다. 자, 채팅 도배로 지금 벙어리 드신 분. 자, 한 분 모십니다. 자, 중간중간에 이제, 들어가면, 자, 오케이. 싸따팡키님 당첨 그만하세요. 네, 싸따팡키님 그만하세요. 싸따팡키 당첨입니다. 이거 세 번 이 정도면 벙어리 먹었을 거야. 지금 말 없잖아. 그지? 싸따팡키. 좋습니다. 이벤트는 계속됩니다. 짠! 자, 칸초 형님, 향기로 물들어 형님, 에르메트 형님, 서수 기름칠 형님. 아, 이분 저 닉네임이 재밌네요. 서수 기름칠. 이분 저 느낌 있어. 서수 기름 많이 칠했죠? 이분 저 킥배 하나 씹으시고. 이번에 웃강이. 새우깡 리얼 사운드 갈까요? 선배님도 과자 땡기시게? 지금이에요? 자궁이 많아갖고. 소맥에는 이제 새우가 최고다. Would you please 꺼져줄래요? 아케님 같아. 제가 아케님 진짜 팬이거든요.
아, 쪼꼬보니 약간 늦었는데, 왜 과자도 반숙 완숙인, 아시는 분 아실 거야. 이거 매니아들 알게, 먹식이들은 다 알잖아. 까까도 약간 그러니까 약간 저기 피대기처럼 반건조가 있고, 완전히 말라비틀어진 게 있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꿀꽈배기라는 여러분 과자 아세요? 꿀꽈배기? 꿀꽈배기 과자는 진짜 장마철에 실온에 내놔야 돼요. 뚜껑 따갖고. 다음날 거의 찹쌀 모찌 수준의 <laughs> 정말 맛있는, 진짜 간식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꿀꽈배기는 눅눅하게 해서 먹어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좀 충격적이실 텐데 반건조로다가 맛있는 게 여러분들 쌀과자라고 혹시 아세요? 네? 과자 중에 그 쌀과자라는 과자가 있는데 그거 장마철에 한 4분 내놓으세요. 내 정확하게 레시피야. 4분 이상 넘어가면 누쾌져요. 근데 4분까지는 아삭함은 살아있는데 약간 쫄깃하게 씹히는 감이 있어. 그래서 순간적으로다가 아 진짜 쌀가루가 들어갔나? 약간 진짜 쌀이 들어갔나? 약간 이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과자가 만들 수 있는 부분이죠. 장마철 4분 적으세요. 노트에다가. 밑줄 짝짝. 이번 좀 무겁게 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오늘 아예 못 먹기 때문에 먹어야 돼 지금. 이거는 내가 방종하면 너 무조건 쓰레기통이기 때문에 지금 먹어줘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아, 맛있어요. 맛없다고 한 적은 없습니다. 또 컴플레인 것 들어올라, 대기업에서. 정말 맛있어요. 이거 약간 소주 먹고 혀 마비시킨 다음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 오목새 맛있었죠. 제가 새우깡을 10번 사 먹으면 3번은 오목새를 사 먹었어요. 아, 짠이요? 그래요, 짠합시다. 예, 짠. 짠. 오목새 맛있었지. 이제 따로따로 먹을게요. 왜냐면 이거 먹고 나면 얘가 너무 초라해지잖아.
아유, 별 말씀을요. 방송 봐주셔서 고맙고 팬가입 해주셔서 감사드리죠. 네. 떡이 맛있네. 야, 이건 떡꼬치를 팔아야 되네, 얘네. 소세지 솔직히 맛 더럽게 없어요. 아, 선배님들. GS 소떡소떡 떡이 맛있네요. 소세지가 맛이 없어요. 아, 퍽퍽하고, 와, 소세지가 별로네. 떡이 진짜 맛있어요. 가격 1,800원. 치킨 3조각만 추가할게요. 수준 따라하시니까. 아, 남긴 치킨 맛있죠. 그리고 또 치킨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남긴 치킨보다 남이 남긴 치킨이 더 맛있어요. 한잔합시다. 짠! 그냥 차가운 치킨은 차가운 치킨만의 매력이 있고, 뜨거운 치킨은 뜨거운 치킨만의 매력이 있어. 뭐 어디 가서 봤어 이쁘냐. 잘생긴 부분은 있긴 하지. 귓볼 잘생겼어, 귓볼. 귓볼이 잘생기긴 했는데 이쁜 거는 아니야. 짠! 지금 드신 오모리 김치찜 안주로 내시면 장사 잘 되실 듯. 아, 이거요? 그럴 것 같아요. 맛있어요, 오모리가. 아, 기가 막혀. 왕뚜껑이나 먹어야. 와, 개부럽다. 와, 지금 왕뚜껑 3분의 1개 필요한데. 아, 지금인데. 아, 왕뚜껑 3분의 1개. 라임 찢었어. 울프콩 형님께서 고만 처먹어 돼지야. 그러다가 몸 못 움직여. 우리 울프콩님 저기 뒷조사 좀 잠깐. 아, 제가 이게 버릇이라 좀 이해하세요. 닉네임 울프콩. 울프콩 형님이 어떻게 되시나? 조난 SODNGS. 태원아! 야, 태원아, 이 잣 같은 새끼야. 가평 잣 알지? 고소한 거? 가평이 잣을 잘해. 태원아, 형이 이태원 진짜 자주 가. 어? 형 이태원 매니아야. 아니, 오다 가다 볼 사이인데 말 그따구로 하기 있어? 재수 존나 털려. 아니잖아, 그거는. 울프콘. 그지? 태원아! 태원해. 미안하지? 그래. 알았어. 앞으로 형이랑 너랑 일촌이다. 어? 몸이 안 움직인다는 게 말이 되냐? 어? 형이 뭐 흔들바위야? 흔들바위도 흔들면 흔들려. 흔들렸다 떨어졌다는 소문도 돌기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태연이 안아줘. 태연이 괜찮아. 됐어. 그래, 알았어. 됐어. 그만해. 채팅에 진정성이 없으니까 그만해. 소떡 소떡으로 저기, 아, 소떡이라. 소떡 맞지? 소똥이라 그런 줄 알았어. <laughs> 아, 소떡으로, 저기, 막잔 할게요. 녹화 막잔. 우리, 저기, 내가 한잔 한 김에 말씀드릴게요. 제가, 점심만 먹고 점절을 안 먹어서 약간 빈속이라, 빈속에서 술을 급하게 먹었더니 조금 약간 알딸딸이한 부분 여러분 인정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우리 유튜브 팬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신경 안 쓰는 거 아닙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 어제 달았던 분이 오늘 달아주시고, 내가 영상 못 올리면 일주일 동안 기다렸다가 영상 올리면 나한테 영상 올리는 날 오셔서 달아주시는 분들 다 보고 있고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빠짐없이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싫어요 눌러주시는 분들 다 알고 있습니다. 싫어요는 근데 왜 누르는 거예요? 싫으면 그냥 싫다고 하면 되잖아요. 뭐 왜 누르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싫어요가 많이 줄었어요. 옛날에는 싫어요, 좋아요 200개면 싫어요 330개였거든요. <clears throat> 목이 메이네. 아, 요즘은 좀 바뀌었어요. 그래도. 그래서 감사합니다. 아, 싫어요든 좋아요든 따봉이든 멋있게이든 다들 감사드리고, 제가 뭐 유튜브는 생방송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갑자기 하려고 하면. 네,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제가 야외 방송이든 뭐든 가끔씩 한 번씩은 할게요. 예, 근데 이제 정규 방송으로다가 지금 당장에 유튜브로 시작하시는 못하는 사정이 있습니다. 그거 좀 알아주시고, 제 마음적 마음도 있는 부분이니까, 네, 그런 것 좀 감안해 주시고, 연락들 많이 오세요. 메일도 주시는 분들이 있고 댓글로도 많이들 말씀해 주세요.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왜냐면 그거는 나를 좋아해서 푸를 좋게 생각해서 그렇게 해주시는 이야기들이잖아요. 화를 내시던 욕을 하시던, 어? 아방만 하지 말고 유방도 해라. 유튜브 방송을 얘기하는, 난 줄임말 요즘 많이 써서 젊어지려고. 아까 유튜브 방송도 해라를 좀 줄임말로 잘못 썼, 죄송합니다. 어쨌든 아프리카 방송만 하지 말고 유튜브 방송도 해라라는 말씀 많이 해주셔갖고, 그래서 뭐 제가 이제 많이 생각하고 많이 고민해왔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기다려주시고 이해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젠간 뭐 제가 유튜브에서도 되게 지금처럼 약속된 시간에 이렇게 시간표대로 이렇게 방송하고 약속된 시간에 만나볼 수 있는 어떤 그런 날이 올 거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네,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술이 취해서 약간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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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한잔하고 뿅 하겠습니다. 짠! 술이 취하지는 않은데 왜 이렇게 알딸딸하지? 응? 뿅!